이거 프레스티지 요네 하려고 10개 모아놓은 건데, 아 사실 프레스티지 <laughs> 그게 처음 등장했을 때만 좀 멋있어 보였지 시간 지나니까 별로 안 사고 싶어졌어. 너무 비싸. 자, 그래서 오늘 우리 둘 중 하나 선택할 겁니다. 둘 다 한번 구경해볼까? 야, 이거 케일 멋있는데? 슴슴하다고 이게? 너무 멋있는데? <laughs> 자니. 아니, 브라이어가 너무 맛있는데? 케일도 솔직히 좀 멋있다 생각했거든요? 근데 야, 브라이어가 너무 맛있게 나왔는데? 이 화장실에 있는 애는 상대방 전설이로 바뀌는 건가요? It's Johnny. 아유, 맛있네. 잘 만들었네. 아, 그거 아니라고? 아, 그냥 이 상어 고정이야? 아, 그거는 조금 별로네. 오늘 뭐 그냥 쌓아둔 걸로 갈게요. 공짜는 아닐 거지만 한 방이요. 그냥 가자. 프레스티지 포기해 가자. 자, <laughs> 바로드 가자. 자, 이번 판 브라이어 리뷰 가볼게요. 저 지금 브라이어 사놓고 리뷰 <laughs> 지금 제대로 즐기지도 못했거든. 니코 어서오고. 아, 니코면 또 나 사이퍼 마리오인데 이거. 아, 예쁘긴 해. 약간 옛날에 그 펭구 투타급 컨트롤 3 한 번만 누르면 이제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다 한 번 더 누르면 우마이. 얘는 감정 표현이 왜 이렇게 많지? 얘 이거 좀 반칙 아닌가? 감정 표현이 너무 많은데요? 컨트롤 1 두 번 눌러도 감정 표현 다르고 다 다르네. 그 음식 보니까 음식 떨어진 것도 다르고. 이거는 감정 표현이 거의 한 8개 수준이에요. 라이어 딸내미 수준인데 진짜. 헉, 잠깐만, 헤지펀드 아니면, 아, 나 돈 많아서 현소 좋은데? 20원 스타트거든요? 어? 장계? 아씨, 미치겠네. 미치겠다, 미치겠다 진짜. 아, 맛있는데. 아, 진짜 장계 이 개 진짜. 아, 장계 때문에 진짜 맛있는 거 한 3개 걸렀어 이거. 아, 진짜 장계 사이퍼, 그놈의 장계 사이퍼 때문에 진짜. 장계 먹으면 없나?
좀 두드려 맞고 그냥 흥청망청 터트려 가죠. 어? 황소 한 판 세릴까? 일단 애니 눈물. 이거 옛날이랑 똑같을 거거든요. 고속 가는 방법. 시너지 8개 일단 띄워놔. 1, 2, 3, 4, 5, 6, 7, 8. 여기서 한 턴 익힙니다. 한 턴을 익히면 이 8개 중에 2개가 나오게 돼 있어. 옛날부터 국룰이죠. 뭐든 와라. 황소 기술 요새 나오면 몰가 해줄게. 샷! 팔기 가자. 기술 오우 잘 나온데? 상향된 8기술 한번 가볼게요. 흥청망청이라 업기술 해야 될 것 같아. 자, 아 깔끔하다. 와 따마 시너지 깔끔하다. 가자. 져도 돼. 지는 거 베스트. 그렇지. 타격대라니까 어색하다. 그냥 방파라 합시다. 뭔 타격대예요. 흥망의 새날까지? 구랩까지 째볼까? 이러면? 아 근데 나 관계 못 잡는 거가 생각해야 되는데. 어우 안돼 안돼 안돼. 아유 가보자. 째자.
전투 전에 정적이.
체급으로 관계 잡아야 돼. 피관리 잘 해놔야 된대. 나 운 좋은 게 지금 장계 한 번도 안 만났네. 와 장계 꼬가 미친! 와 저걸로 사이퍼를 했어야 되는데 저거. 와 저거 사이퍼 했으면 진짜 행복싸움. 친구야 너 레넥 이성 못 찍잖아. 잔계가 어디를 5코 이상을 찍으려고. 일단은 8레벨 reroll 때립시다. 8레벨 조합 짜고 가야 돼. 아 괜히 입 털어가지고 바로 만났네 이거. 아유. 이번에 처형신 지대로 한번 보러 갑시다. 꺼져 임마 내 거야. 치고 무대 하나. 와 새로 침 37? 두 톤만 째. 일단은 피관리 알아서 될 겁니다. 7기술이야. 브랜드까지 있는. 보통 기술자 아니야. 슛. 매살 나쁘지 않고. 브랜드 삼성을 보자 차라리. 야 새로 침 이래 많은데. P39 오케이. 여기까지가 나의 마지노선. 딱 여기까지만 본다잉. 처형신 미친듯이 들어갈 거야. 근데 이 정도 reroll 치면은 코부코 비에고 한 마리 무조건 나올만해.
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.
브랜드 이성만. 어? 그래, 나 얼마하다 했지. 템, 아우, 잠깐만. 아씨. 내셔를 해야 될 것 같은데? 팔기술 보여줘. 상향된 팔기술. 아니, 딜템이 없어, 이거. <gasps> 아우, 야, 근데 이건 안 돼요. 진짜 이거 먹으면 미친놈이야. 미친놈 할까? 투자하면 진짜 터지겠는데. 아. 와. 야, 저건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한번 하자. 이성만 찍자. 이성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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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안 바람. 진짜 많이 안 바람. 브, 브, 브! 브, 미친놈아! 브! 아, 나 템, 일단 레드 하나 하자. 시간 몇 개냐? <gasps> 개쎄다. 딜템이 하나도 없네. 진짜 최악인데? 아니, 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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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. 브랜드 미친 새끼. 내 이럴 줄 알고 템 안 만들었다. 야, 이 싸가지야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이래서 내가 <laughs> 방파 안 만들었지. 미친 새끼 진짜 절대 안 나온. 야, 이 친구 피 몇이야 이거? 죽여야 돼! 지금이야! 지금! 진짜 한 방컷 안 되나? P17? 아, 까비. 건방지게 투자를 먹었어? 진짜 건방지다 너는 진짜. 아, 진짜 브랜드 진짜 대박이네. 아, 그래. 아유, 자식이 그냥. 제발 꼴등 만나줘. 브라이어 보러 가자. 찍어. 에고짱 보여줘. 찍어. 오, 와, 오르고 템 가져왔다. 훔친 오르고시. 아하하, 우마이. 제발 꼴등 만나줘. 제발. 제발 만나줘. 어, 너도 잡을 만한데? P12? 가자. 찍어! 딜 보소? 찍어!
가자. Here's Johnny. 아, 얘 아직 살아있어? 레넥 이성 오케이 했는데 이거. 아, 근데 나도 비에고 이성 했으니까 오케이 인정. 저 정도 인정.
저들에게 마지막을 보게 될.
방파까지 오면, 아, 이러면 적투에 거학할까? 거학 비에고? 피바 아니면 거학인데 일단 적투하고. 정손 있는데 피바 할까? 끔살 방지를 위해. 찍어! 증강을 너무 잘 먹었다. 막증강을. 후자 먹었으면 진짜 나도 진작에 죽었어. 어이구야, 세다. 이거 팔기술 진짜 세다. 업 준비하고.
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.
잠깐만, 애들 죽기 전에 reroll 하는 판단. 니코 쓰는 애 없지. 지금이다.
이쪽이야.
아니 너희 말고. 아니 너희 말고. 아니 이게 아닌디? 너무 골고른디? 보이드 돌리자고? 보이드 돌릴만 하네요. 왜냐면 비에고도 막각에다가 연꽃까지 있어가지고. 와따, 얘 피 차는 거 봐. 또 20 바퀴벌레처럼 올라오고 있는데 진짜? 아, 니코 쓰는 애 한 명도 없었는데 이게 안 나왔네. 이거 기술광 뒤로 넘길까 어떡할까. 아, 근데 지금 니코가 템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찍어. 하, 달달하다. 찍어. 와, 팔기술 진짜 세졌네. 얘를 봐야 돼. 얘가 지금 덱스를 보고 있네. 끄지라 끄지라, 내 끄다. 응, 내 거야. <laughs> 아이고, 레넥 있는데 치감을 드셨네. 아이고. 니코 실종. 얘 뭔가 오코, 뭔가 value긴 한데 약해 보인다. 맞아, 찍어. 에고야, 조준 잘해라 진짜. 찍어. 짜니 들어가자. 가자. 여설고 열자니. 얘 한번 또 졌다.
너 5코 삼성 <laughs> 야야야, 욕심 미쳤나 진짜. 초가스 오케이. 무슨 8레벨 레넥을 모으고 있어. 이거 정신 나왔네 그냥. 끄득끄득하네. 이번 판 보낼 수 있나? P18 찍어 찍어. 한 더. 자, 제가 아, 못 잡았다. 바퀴벌레다 진짜로. 혹시 이거 못 잡고 죽는 그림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. 난 비에고 있어가지고. 어? 갑자기? 쟤 얼마가 있었냐 도대체? 초가스 3마리 남은 거 아니었어? 저거 에고짱 이상 기술. 아, 나도 보면 돼. 나도 보면 되잖아. 사고삼성 대전 더 가자. 거학으로 초가스를 잡아야 되나? 거학으로 잡아보자. 니코 딜 나오잖아. <gasps> 27,000! 야! 잡았다! <laughs> 아니 초가스 어디 갔노? <laughs> 야, 팔기술 니코 도라인데 이거? 아니 개웃기네. 아니 초가스 1초권 개웃기네 씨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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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야.
4, 2, 4, 3, 4, 2, 4,